여러분들이 이 레퍼런스 체크을 성공적으로 통과를 하려면 사실은 방법이 별로 없습니다. 유일한 방법은, 안녕하세요. 카페장입니다. 오늘은 레퍼런스 체크에 대해서 좀 말씀드릴게요. 경력이 한 3, 4년 정도 쌓이게 되면은 보통 이제 이직할 때 이 레퍼런스 체크이라는 과정을 반드시 겪게 되어 있습니다. 맥킨지, BCG, 베인, 커니, 딜로이트 뿐만 아니라 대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오퍼를 주기 전에 레퍼런스 체크를 해보고 문제가 없는 것이 확인되어야지만 오퍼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레퍼런스 체크 보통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보통은 이제 이렇게 나 모르게 상사를 통해서 "그 친구 어때?" 라고 이제 물어보는 경우가 종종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아이컨 카페에서 캠페인한 것처럼 전부 다 불법입니다. 개인정보 보호 위반이에요. 그러면은 어떻게 합법적으로 이 레퍼런스 체크를 할까요? 외부 업체를 고용을 합니다. 외부 업체에서는 후보자에게 레퍼런스 체크를 할 거니까 지인분들 좀 알려주세요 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이제 후보자는 어떻게 해요? "내가 이번에 이직하게 됐는데 나에게 대해서 좀 좋은 얘기 해줘 라고 부탁을 하고 지인을 알려줍니다. 그러면은 이 업체에서는 인터뷰를 하게 되죠. 근데 이제 이 업체도 다 알고 있어요. 좋은 얘기를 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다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입체적이고 심층적이면서도 다양한 질문을 해서 이 후보자의 장단점을 다 파악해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레퍼런스 체크을 성공적으로 통과를 하려면 사실은 방법이 별로 없습니다. 유일한 방법은 직장 생활 전반에 걸쳐 가지고 비합리적인 언행을 최소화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적을 만들지 않는 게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여러분들 요거 잘 기억하시고 알고 직장 생활을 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아이컨 채널 구독하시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계속 좋은 정보 알려드릴게요. 고맙습니다.